인류의 꿈, 불로장수가 드디어 현실이 될지도 모른다. 미국 하버드 대학의 연구에 큰 돌파구가 있었다고 화제가 되고 있다. 영국 데일리 메일이 지난 1일 보도했다. 안티에이징으로 수명을 150세까지 연장하는 약물을 개발 중인 것은 회춘 성분 NMN의 개발로도 유명한 미국 하버드 의학대학원의 생물학자 데이비드 싱클레어 씨의 연구팀이다. 싱클레어 씨에 따르면 이 기술을 사용하면 상처받은 장기를 재생시킬 뿐만 아니라 마비 상태가 되어버린 사람들을 다시 일어나게 하는 것도 가능하게 된다고 한다. 놀랍게도 이 정제 1일분의 가격은 커피 한 잔분 정도의 가격이 된다는 것이다. NMN 200mg으로 1억 원이었다는 것을 생각하면 놀랍게 저렴하다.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게 되는 것인가? 그 비밀은 우리가 타고난 세포의 복구 기능에 있다. 살아있는 생물의 세포는 매일 다양한 요인에 의해 손상되고 그것을 복구하는 기능이 일하고 있다. 하지만 이 복구 기능은 노화에 의해 쇠퇴한다. 싱클레어 씨 등은 복구 기능의 NAD, 니코틴아미드 아데닌 디뉴클레오티드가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것을 발견. 이 물질의 전구체 NMN 도구 중 하나에 해당을 투여함으로써 노화된 세포가 젊어진다는 것을 증명한 것이다. 또한 마우스를 사용한 실험에서는 수명이 10% 연장된다는 사실도 확인했다고 한다. 현재는 마우스 실험 단계이지만 싱클레어 씨는 2020년까지 인간의 임상시험을 실시하고 싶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다. 덧붙여서 NAD는 생물에게 흔한 물질이며 파킨슨 병의 치료와 외국에 여행 갈 때 겪는 시차로 인한 병의 방지를 위해 이미 사용되고 있다고 한다. 싱클레어 씨는 자신이 개발한 약물의 안전성에 상당한 자신감을 가지고 있는 것 같고 이미 자신의 몸에도 시도하고 생물학적 나이가 24세 낮아졌다고 말했다. 싱클레어 씨는 49세이므로 25세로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또한 자신의 가족에게도 치료를 받게 했다고 하여 79세의 아버지는 1년 전에 치료를 시작하고 나서 래프팅이나 여행을 즐길 수 있게 되고 40대의 형수는 일단 폐경했음에도 불구하고 치료에 의해 월경이 재개했다고 한다. 늙은 몸이 젊어지는 것뿐만 아니라 손상된 장기나 마비된 신체의 치료에도 유효하고 안전성은 높고 가격은 커피값 정도. 바로 꿈의 약이다. 하지만 그 효과에 대한 과도한 기대에 대해서는 싱클레어 씨도 못 박고 있으며 확실한 과학적인 증명과 안전성의 확인이 이루어지고 나서 치료를 해야 한다고 경고하고 있다. 2020년부터 시작되는 임상시험이 잘하면 5년 이내에는 일반에게 판매하고 싶다는 것이므로 마법의 약은 의외로 빨리 우리의 손에 닿을지도 모른다. 그 날이 하루 빨리 오기를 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반드시 채널을 등록해주세요. 새로운 영상이 등록되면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